안녕하세요. ODG-trip 채널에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국내 여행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 황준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지하철을 이용해서 찰 수 있는 짧지만 화끈하게 즐길 수 있는 예봉산 MTB 임도 라이딩 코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북한강을 앞에 두고 운길산, 적갑산, 예봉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지역으로 세정사 계곡으로 올라 예봉산으로 이어지는 임도 코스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일반 자전거로는 이곳의 임도를 오르는 것은 매우 힘들지만 전기자전거 eMTB라면 주변의 경관을 즐기며 무난하게 오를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떠나보실까요?
대성리역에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 햇볕이 뜨겁기 전에 운길산역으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는데요. 그래도 라이딩 풍경은 정말 끝내주네요.